아이고, 아주 그냥 딱해 죽겠어요, 가면은.
어떻게?
그래?
예.
아버지, 아버지, 저, 그, 뭐, 뭐야, 그동안에 좀 어떠셨어요?
응.
힘들었어요?
아, 힘 안 들어.
힘 안 드셨어요, 이제?
안, 어, 안 들어.
예, 이제 좀, 좀 안정이 되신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생활하는데 불편하거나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언제라도 말씀을 하셔.
알았어.
예?
음, 그렇게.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제가 최대한 아버지, 저, 불편하지 않게끔 지원을 할 거니까, 어?
그래. 음, 그래.
그리고 뭐 병실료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저, 어?
알았어.
저, 저 해결 방법이 다 있어. 음, 음,
그리고
알았어.
음, 음,
보니까 그거 뭐지? 그 어, 아까 그 만났던 분 아, 나- 아버지가 여기 오셨잖아. 근데 그 작년에 오셨잖아. 구십 세 넘으신 분이. 근데 그분은 어, 국가유공자셔서 병원비가 공짜.
응.
병원비가 공짜야.
음, 음,
그리고 당, 단 내, 내시는 돈이 그 간병비만 내, 내신대.
내가 그분을 다치게 한 거야. 그분이 나를 다치게 한 거야.
응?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 그게 아니라, 아, 그니까 여러 가지로 알아보면, 어, 어, 오빠, 오빠도 아빠가 조금 더 국가유공자 뭐 이런 거가 되거나 그러면, 음, 어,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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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는 지금 뭐 생각할 거 아니고 그건 천천히 뭐 어, 알아봐야 되고. 예.
음, 알았어.
이제
알겠어요.
아버지, 그 병원이요, 제가 보니까 괜찮은 병원이에요.
아버지,
음, 좋아, 좋아.
예, 다 여기, 여기 과장님도 그렇고, 환자분도 친절하고,
좋은 병원이야.
음,
맞아.
예, 다 좋으신 분들이네요.
음, 음.
우선 여기 경비 보신 분이 참 잘해.
예, 병원도 그 깨끗하니 잘
예, 예.
음,
경비 보는 분이 아니라 아버지 저 간병하시는 어르신,
간병하시는.
간병 아저씨 참 잘해, 잘해주고 있어, 나한테.
예, 간병 아저씨, 예, 예, 예.
그리고 어머니도요, 지금 주간 요양센터 다니시면서 그래도 잘 계시니까
음,
음.
참 다행이에요.
힘들 텐데, 노인이라.
힘들어서 한 이틀 가고 지금 또 오늘은 못 가셨어.
거기서요, 차로 와서 모셔가고 또 모셔다 드리고 해요.
예. 이제, 이제 가서 눕지를 못하니까 힘들어서 오늘은 못
예.
아니, 웬만하면 안 다녀도 괜찮아.
가셨어요. 그래, 그건 어머니가, 예,
엄마가 또 혼자 계시면 우울하실 때, 음,
아버지, 아버지 계실 때는 저기 그런 마음이 안 들었는데 혼자
음, 혼자
혼자 있으니까
계시니까
계시니까
적적해서, 예,
적적하대요. 외, 예, 외롭대요.
음,
적적해서 그래요.
그래서.
예. 음.
응, 네.
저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버지. 저 내일 모레 저 누나하고 올 테니까 사, 십팔 일 날 그날 뵙는 걸로 할게요, 아버지.
음, 그래. 알았어. 그래.
예.
이거는 다 못
누나, 누나.
아니, 아니, 뭐, 뭐, 뭐,
드셨으니까, 다,
예.
뭐, 뭐.
응, 다 못 드셔서.
경림이 누나한테 한 말씀 해보세요, 아버지. 예.
경임한테, 아, 경임아, 참 잘하고 있다. 그래서 고맙다.
아, 예.
음, 음, 앞으로도 더 많이 도와주고, 엄마 많이 도와줘라.
고맙습니다, 아버지. 예, 예. 그렇게 전할게요, 아버지.
음, 그래.
예, 예, 예.
예.
예, 아버지, 예, 힘내시고 계세요, 아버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예, 손 좀 줘보세요, 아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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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아버지.
아, 안아드려.
예, 우리, 음, 우리 아버지,
진우,
아버지, 예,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우,
종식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으세요.
아, 알았어.
예, 예.
진우의 양기, 진우의 양기. 아, 안아드려, 안아드려, 안아드려.
진우도 안아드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한번 꽉 안아드려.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예, 예.
아빠, 확실하게 나으셔야 돼요.
음.
음, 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 예? 빨리 나서셔갖고, 어?
아, 안, 낫지.
어? 예, 예,
그 뭐, 그 뭐 일하고 있는 애 아니니까.
예. 아버지 이거는 어디, 어디, 어디다가 놔둘까요?
주세요.
아니, 내가 난,
예, 그저 이건 여기다 놓고서 쓰세요, 그냥, 어? 그냥 요대로. 응? 그리고, 예, 예.
아니, 내가 핸드폰 이것이, 어, 의도 통화가지고 안 된 바람에 연락이 안 됐어.
음. 잠깐만, 이거 핸드폰, 이거 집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집을 내가,
아, 집이 없어. 집 있어.
응, 있다, 있다.
집 있어요? 예, 그래. 예.
내가 관리 잘못해가지고 있어.
음, 자, 이거, 음, 챙겨.
네.
음.
이제는 갈게요, 아빠.
아버지, 가보겠습니다.
그래. 어, 가라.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응.
네.
내일 모레 뵐게요, 아버지. 저는 십팔 일 날, 예, 예, 예,
응. 그래. 잘 가.
네.
응.
예, <laughs> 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인사하고
건강들 하십시오. 예, 예.
아주 평소에 인사하고 가야지.
이거, 어, 음. 저기, 저, 어르신, 이거 저거, 그 오만 원인데, 일단 뽑아놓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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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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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하지 마시고, 어? 자, 예, 저, 저, 저희 아버님한테 조금만 좀 신경 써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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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아버지 가보겠습니다. 예. 그거, 그거 냈어? 그거 제출했어? 어, 그래. 그래.